벤츠의 전기 SUV 찾으셨던 고객님들 이 차입니다. 벤츠 EQS 에스유브이고요. EQS 사오공 포매틱입니다. 자, 최초 등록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 이천이십삼 년형 모델, 주행거리 짧습니다. 삼만 구천오백칠십 킬로미터입니다. 자, 신차가 일억 오천사백십만 원, 오늘 소개드릴 가격은 거의 반값이에요. 팔천구백구십만 원. 삼백육십 마력의 팔십일 점 육 토크, 제로백 육 초고요. 에이더블유디 포매틱 차량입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에 최초 등록한 벤츠 EQS 사오공 포매틱 모델. 자, 이 차량 용도 이력 변경, 소유자 변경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은 두 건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두 건이 부품가 삼십만 원, 그리고 범퍼 이력 이백구십만 원, 요렇게 경미한 이력이 있고요. 정말 차량 상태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다 보니까 일 회 충전하면 얼마나 가냐도 궁금하실 텐데, 어, 백칠 점 일 킬로와트시의 용량 배터리를 채용하고 있어요. 일 회 충전 시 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자, 최대 이백 킬로와트까지 급속 충전 지원이 가능하고요. 그러면 이게 어떤 뜻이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데 삼십일 분 걸립니다. 그러니까 장거리 출장 가시는 분들 휴게소 잠깐 들러서 식사하시면서 충전 물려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반 보증이 삼 년에 십만 킬로미터고요. 전기차 배터리 보증은 십 년 혹은 이십오만 킬로미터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전기차 하면은 지역 혹시 한정적인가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셔서 알려드릴게요. 전국 이전 가능한 차량입니다. 편안하게 EQS 문의 주시고요. 앞모습도 너무 예쁘고요. 많이들 선호하시는 화이트 베이지 차량입니다. 자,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보시면은요, 신형 S클래스에 적용된 바로 그거죠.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오엘이디 센트럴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계기판도 되게 예쁘고요. 요 디스플레이도 너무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부터 시작해서 전부 우윳빛 베이지로 이렇게 루프부터 필러까지 요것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손이 많이 닿는 요 부분은 그레이에다가 요렇게 베이지로 스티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입니다. ambient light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딱 탑승하면 무슨 느낌 드냐면 요트 실내 약간 그 생각이 나요. 어서 실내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 뱀풍구도 동글동글 뱀풍구 많이 봤어 라고 하실 텐데 아니에요. 전기차는 요 뱀풍구 모양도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나는 벤츠는 벤츠인데 벤츠의 전기차야 라는 걸 좀 실내에서도 보여주고 있고요. 어, 확실히 요런 실내 공간들이 굉장히 활용 공간들이 굉장히 넓은 것도 특징입니다.
그리고 와, 이런데요. 이렇게 팔이 여기까지 들어가잖아요. 이런 공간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가변형 컵홀더도 저는 좋더라고요. 어, 실내 정말 흠잡을 데 없는 굉장히 편안한 차량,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량. 자, 이 차량 디지털 라이트와 adaptive 상향 어시스트 플러스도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천연 나파가죽 시트와 active ambient light, 그리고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첨단 주행보조 시스템이죠. Driving Assistant Package Plus가 적용되어 있어요. 이거 일단 좋기도 좋은데 주행 보조잖아요. 주행 상황에 따라서 헤드램프 밝기 픽셀까지도 조절을 해주니까 이 부분도 마음에 드실 겁니다. 자, 이큐에스 찾으시는 분 고민하지 마시고 스타카입니다. 자, 이 열 공간으로 왔습니다. 보시면은요, 일 열 시트백도 전부 우윳빛 베이지 처리가 돼서 차량 실내 너무 고급스럽고 넓어 보입니다. 자, 위쪽도 선루프 굉장히 넓게 적용되어 있고요. 와, 진짜 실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심지어 어느 것도 예쁘냐면 여기 B pillar 공조기 보면은 중간에 이렇게 금속 장식이 있는데 이게 크롬색이 아니고요. 어, 로즈 골드 색상이에요. 그래서 너무 예뻐요. 요렇게 로즈 골드 장식 들어가 있고 그 위쪽으로 ambient light 요렇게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자, 요렇게 중간에 얘 요렇게 올라갑니다. 오 인승 차량이라는 것도 참고를 하시고요. 이제 이 차량 보셨으니까요. 트렁크 공간하고요. 차량의 뒷모습도 체크하시죠. 벤츠의 고급 에스유브이 전기차입니다. 이큐에스 사오공 포매틱 보고 계시는데요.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드릴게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 최초 등록 이천이십삼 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삼만 구천오백칠십 킬로미터입니다. 신차가 일억 오천사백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팔천구백구십만 원. 용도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두 건, 삼십만 원, 이백구십만 원 부품가로 단순 범퍼 이력 있습니다. 보증기간은 참고로 삼 년에 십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아직 보증기간 안 지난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 심지어 전기차 배터리 보증은 십 년 혹은 이십오만 킬로미터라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벤츠의 전기 에스유브이 궁금하신 분들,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스타카로 문의해주세요. 스타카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에 있습니다. 자, 스타카TV 오늘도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스타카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시면 실시간으로 저희가 촬영하는 차량도 올려드리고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가격 팔천구백구십만 원, 할부 리스 대차 할부기간 연장, 유예 할부도 모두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금융 조건도 상담해주세요. 지금까지 이하나였습니다. 안녕.